부채꼴 모양 초밥 어떻게 빚을 것인가? 지금부터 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. 잘 보시고 연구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가볍게 밥을 치워줍니다. 그 다음에 손을 올립니다. 눌러줍니다. 이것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로 눌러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오케이. 눌러주는 곳에 이 반동을 해서 이 밥이 붕중에 또 회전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.
7시입니다.
오케이. 여기서 기역자 형태를 잡아줍니다. 하나, 둘, 셋. 기역자 돌립니다. 여기서 또 기역자 형태를 만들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돌립니다. 마지막에 잎의 가위를 잡아줍니다. 쭉 당겨줍니다. 보십시오. 완벽한 부채꼴 형태의 초밥 빚기입니다. 오케이.